안녕하세요. 산쌤입니다. 자, 우리 빈칸 문제 풀러 가도록 할 건데요. 빈칸은 빈칸 먼저 확인하실 겁니다. 자, 여기에 빈칸이 뚫린 이유는 이 글의 핵심 요지, 주제이기 때문이죠. 자, 앞에 보니까 instead of가 있어요. 자, instead of는 not이에요. not A, 그리고 나서 컴마 D가 but B 자리다라고 해서 A가 아니라 B다라고 하는 A가 아니라 라는 not을 넣어서 강조를 한 거야. A가 절대 아니라 B야. B를 강조하기 위한 도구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 B자리 빈칸을 뚫은 거고요. B자리가 중요한 얘기입니다. 자, 해석을 해보시면요. Not A, 자, instead of 이거는 아니라. 자, 뭐는 아니래요? 오래된 룰, 오래된 법칙은 아니래요. 어떤 법칙? 드레스를 만드는 게 craft라고 하는 공예다라고 하는 건 옛날 법칙이에요. 그러니까 그 옛날 법칙이 아니라 빈칸이 was invented, 만들어진 거고요. 이 that절은요, 앞에 있는 빈칸을 꾸며 주시는 거죠. 그래서 이전에는 한 번도 거기에 있지 않았던 그 무언가, 그 빈칸이 만들어졌다라는 게 중요한 사실입니다. 자, 그럼 우리는 옛날 법칙이 아니라 이 빈칸이 중요하다라고 하는데 그 중요한 자리를 찾으러 가도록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처음부터 이렇게 가시니까요. 일단 however, 그러나, 하지만 나오니까 여기 정확하게 읽어주셨을 것 같아요. 자, 하지만 예전에는요, in the old days, 자, old라는 얘기, old days는 언제죠? 그치, 과거죠. 자, 그럼 과거로 시작을 하면 마지막에 쭉 넘어가시다 보면 현재로 뒤집어질 거예요. 아, 과거에는 이랬는데 현재는 이렇더라 라고 뒤집어지는 구조가 많죠. 자, 그러나 과거에는요, 이 고객이 항상 primary 주였고요. 그리고 그녀의 tailor라고 하는 그 옷을 만들어주는 그 tailor라는 분은 무명의 craftsman이라고 해서 뭐 어떤 그 만들어주는 그 공예해주는 사람이었더라. 자, 그렇게 봐주시면 돼요. 자, 그럼 과거에는 어땠다는 거예요? 고객이 주였다라는 거고요. 자, 그리고 그거를 그 고객의 그 재단사라고 하는 사람들은 무명의 사람이었더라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쭉쭉쭉 글을 읽었더니 언제 현재로 뒤집어지느냐? 자, beginning in the late 19th century라고 해서 19세기 후반이 시작되면서요 라고 하는, 자, 과거에서부터 이제 현재로 뒤집어지는, 꼭 현재라고 해서 21세기여야 될 필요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어떤 시기가 딱 나옵니다. 아, 19세기 초가 되면서요. 막 이렇게 이제 뒤집어지는 건데요. 자, 이렇게 되면서 with the hugely successful rise of the artistic male couturier, 이렇게 성공적인 무언가가 이렇게 부흥을 하면서 라고 하는 이 어떤 시대적 변화가 생기죠. 여기에 초점을 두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it was who 강조 구문이 나오죠. 자, 그럼 강조 구문은 강조한 사실이 뭔지를 보셔야 되는데 바로 그 디자이너입니다 라고 해서 뒤집어지는 거예요. 자, 바로 누가 그 디자이너냐? became celebrated, 유명해진 건, 자, 우리 현대로 들어와서, 자, 되게 유명해진 건 바로 디자이너야. 자, 우리 옛날에는요, 과거에는 어땠어요?
고객이 주였죠. 그리고 이 디자이너는 여기서 tailor라는 재단사 표현으로 들어갔죠. 자, 이 디자이너는 옛날에는 무명이었는데 현재로 오게 되면서 유명해진 건 바로 디자이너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그 고객이라고 하는 것은 이 그의 영감받은 어떤 그 관심에 의해서 고양이 되어지는 건 이제 고객이다까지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번 하나를 더 읽어보도록 할 건데 계속 이어지는 In a climate of admiration for male artists and their female creation. 자, the dress designer. 자, 여기 한번 보실게요. 자, 여기서 주어가 the dress designer죠. 자, 왜 선생님이 여기를 읽냐면 우리 위에서 강조했던 it was who 강조 구문에서 지금 유명해진 건 디자이너고요. 이 디자이너에 대한 설명이, 드레스 디자이너에 대한 설명이 여기서 한 번 더 연결이 돼서 더 구체적으로 읽어보았어요. 자, 이 디자이너는 flourished가 번영하고 성공하는 거죠. As the same sort of creator. 자, 뭐와 비슷하게 creator라는 예술가처럼, 예술가만큼이나 되게 번성하게 된 게 이제 디자이너더라. 자, 그럼 여기서 빈칸은요. 옛날 법칙, 야, 드레스 만드는 건 그냥 공예지. 그게 아니라 현재로 와서는요. 이 드레스 디자이너들이 정말 유명해지고 드레스 디자이너들이 이렇게 크리에이터의 역할, 뭔가 창조자의 역할로서 번성이 되더라라는 내용 들어가야겠습니다. 자, 그럼 그 내용 들어간 선택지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1번, 2번, 3번, 4번, 5번 중에서 그 내용 들어간 건 정답 4번이겠네요. 자, a modern connection이라고 해서 현대의 연결성이에요. 우리 아까 현대로 들어왔었죠. 자, between dress design and art인데요. between A and B 보시면 드레스 디자인은 드레스 디자인하는 디자이너를 얘기하는 거고요. 여기서 아트라고 하는 예술은 여기서 craft라고 하는 만드는 거 공예 요 정도로 잡아보시면 정답 4번 들어가겠네요. 자, 다른 선택지 어때요? 1번에 profitable industry라고 하는 profitable 이익이 되는 산업이고요. 이익이 되는 산업이라는 건 이익, 돈 얘기가 나왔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fast fashion이라는 건 우리 패스트푸드처럼 되게 뭔가 돈을 조금 넣고 자, 대량 생산해내는 패션을 대량 생산해내는 그 개념이기 때문에 요 1번은 좀 어렵고요. 자, 2번 같은 경우에는 우리 마케팅 스킬이라고 하는 어떤 우리 마케팅한다라는 건 광고 같은 걸 잘한다라는 거잖아요. 자, 그런 거에 대한 존중 아니죠. 우리 마케팅 얘기를 한 적이 없어요. 자, 선택지 3번은요. 이 traditional design이라고 하는 전통 디자인을 유지하는, 자, 우리는 지금 전통적인 개념 traditional old라는 개념은 아까 아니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old랑 traditional 여기 부분은 3번은 절대 안 들어가야 되고요. 자, 선택지 4번 같은 경우에는 효율적인 시스템이다. 자, 뭘 위한 affordable clothing의 affordable은 뭔가 가성비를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돈을 주고 살 만한, 내가 좀 가격이 구입할 만한 내 돈으로. 자, 그럼 가성비 옷 얘기, 우리 경제적인 얘기 하지 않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4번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